안녕하세요 여러분. 딸과 함께 현장을 누비는 설치고 셈쌤입니다. 아, 오늘 영상 보시는 분은 정말 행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겪었던 일 중에 어, 일종의 의문사 같은 케이스를 제가 오늘 해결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 배관 작업 많이 하시죠? 배관 작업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배관이 요즘은 피비 배관입니다. 에이콘이라고도 하죠. 그런데 에이콘 작업을 하다 보면 정말 잘 했는데, 매뉴얼대로 잘 했는데도 불구하고 알 수 없는 누수, 부속을 체결했을 때 시간이 지나면서 부속에서 이렇게 물이 한 방울 한 방울 새는 그런 경험들 좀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어떤 명확한 이유가 없이 어떤 현장에서는 잘 됐는데 또 쭉 문제가 없어 왔는데 갑자기 또 어떤 현장에서는 물이 새고 또 어찌어찌 조치하다 보면 또 대충 안 새고 그런 일들을 많이 겪으셨습니다. 그런데 어, 이것 때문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런 알 수 없는 원인 중에 한 가지 정도는 오늘 제가 밝혀드리겠습니다. 규격과 관련된 건데요. 자, 이거는 에이콘 배관입니다. 피비 배관인데 이게 육안으로 보기에는 동일한 배관처럼 보여요. 그런데 이게 다른 규격의 배관입니다. 이제 오늘은 제가 일전에 이 배관의 규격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말씀드리는 영상을 한번 촬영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 그 영상대로라면 이건 우리가 십오 밀리미터라고 말을 하면 안 되는 배경을 갖고 있지만 오늘은 제가 십오 밀리미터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십오 밀리미터짜리 배관을 제가 두 가지 종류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우리가 맞닥뜨릴 수 있는 동일한 십오 밀리미터 배관이라고 딱 보여져요. 그런데 이것을 실제로 우리가, 어, 면밀하게 보면은 표기가 다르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자, 여기는 보면, 음, 십오라고 이렇게 표기가 돼 있죠. 이거는, 어, 우리가 철물점이나 건재장, 건재상에서 흔히 살 수 있는 규격이에요. 십오 밀리미터. 자, 똑같아 보이는데 얘는 지금 표기사항을 보니까 자, 십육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비밀이 거기에 있습니다. 이 십오 밀리미터 배관이 우리가 현장에 가 있을 때 부속은 항상, 어, 사용하던 것을 사용하는데 현장의 배관들이 이 십오 밀리미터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십오 밀리미터와 십육 밀리미터 두 가지가 혼용이 돼 있다라는 상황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시공을 하는 겁니다. 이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지금 우리는 케이에스 규격에 의해서 이 십오 밀리미터짜리 그 배관이 사실은, 어, 사용하지 않는 배관이 되었어요. 그래서 현재는 십육 밀리미터 배관이 케이에스 규격에서, 어, 지정하고 있는 공식 배관입니다. 그래서 큰 아파트 단지라든지 아니면 관급 공사 이런 곳에는 케이에스 규격에 맞게 십육 밀리미터 배관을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는 케이에스 규격이 정해진 게 이천삼 년인데 이천삼 년 이전에는 십오 밀리미터 배관을 사용했어요. 그러면 케이에스가 제정이 되고 난 이후에는 전부 다 십육 밀리미터로 이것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십오 밀리미터로 사용되어 있는 현장이 워낙 많고 또 기존에 주택들에 깔려있는 배관들이 전부 다 십오 밀리미터이다 보니까 십오 밀리미터 배관을 수리하고 보수할 때 십오 밀리미터 배관 부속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십오 밀리미터 배관 부속을 계속해서 생산을 해왔고 지금까지도 그래왔습니다. 그리고 개인 주택을, 어, 건축하거나 개인 상가를 건축할 때는 케이에스 규격이 강제되는 법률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십오 밀리미터를 사용하건 십육 밀리미터를 사용하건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십오 밀리미터와 십육 밀리미터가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막 섞여 있어요. 그럼 이 십오 밀리미터는 어떤 배관이고 십육 밀리미터는 어떤 배관이냐? 이 십오 밀리미터짜리는 에이에스티엠이라는 규격을 따르고 있습니다. 에이에스티엠은 미국 표준 규격이에요. 그리고 십육 밀리미터는 아이에스오 국제 표준 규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국, 어, 표준 규격의 배관을 계속 사용해 오다가 이제 최근에는 국제 규격을 따르자 하는 움직임에 따라서 아이에스오 규격을 따르게 됐고, 그래서 십육 밀리미터 배관이 생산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실제로는 십오 밀리미터가 십오 밀리미터는 아니고 십육 밀리미터가 십육 밀리미터는 아니에요. 이게, 어, 배관의 규격 차이가 구경이 실제로는 거의 차이 나지 않습니다. 보면은 제가 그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요. 요 현재 그 십육 밀리미터 배관을 생산하고 있는, 어, 한 업체의 홈페이지에 요 규격에 대해서 안내한 내용을 발췌를 좀 했습니다. 십육 밀리미터는, 어, 외경 기준으로 해서, 어, 십육 점 공오에서 십육 점 이오 밀리미터, 이 외경이 십육 점 공오에서 십육 점 이오 밀리미터로 생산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십육 밀리미터 딱 나오지 않는 것은 이제 공차가 있는 거예요. 생산되면서 이게 좀 더 부풀기도 하고 줄기도 하고 그러면서 약간의 공차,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의 공차를 가지고 생산이 되고 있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십오 밀리미터짜리 같은 경우는 십오 점 팔에서 십육 밀리미터 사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영 점 이 밀리미터 공차가 있는데, 그러니까 얘는 십오 점 팔에서 십육이니까 거의 십육 밀리미터가 나오는 거예요. 십오 밀리미터짜리가. 그리고 십육 밀리미터짜리는 최대 십육 점 이오 밀리미터 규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 점 이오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실제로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현장에 가서 십육 밀리미터인지 십오 밀리미터인지 알기가 좀 힘든 상황들이 많죠. 왜냐하면 배관은 벽에 묻혀 있고 배관이 노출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런 부속들, 부속들만 우리가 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 부속이 이렇게 벽에, 어, 노출이 돼 있거나 아니면 이런 부속들이 이렇게 노출이 돼 있죠. 이거는 벽에 심어져 있고, 그러면 요 부속에 표기되어 있는 표기사항이나, 어, 부속의 어떤 색상 그런 것들을 가지고 십오 밀리미터인지 십육 밀리미터인지 구분할 수 있는 그 단서가 있습니다. 지금 많은, 어, 인터넷이나 뭐 블로그, 그 다음에 유튜브에 보면은 이 십오 밀리미터와 십육 밀리미터 부속을 구분하는 방법으로 색깔을 말씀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지금 이렇게 기존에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속들, 이런 회색 부속들 같은 경우는 요게, 어, 구규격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에이에스티엠 규격이다, 그러니까 십오 밀리미터용, 어, 부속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특이 색상들이 있습니다. 갈색이라든지 연두색이라든지 또 아이보리색이 있는데 그 아이보리색은 십육 밀리미터 규격으로 생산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십육 밀리미터 배관을 생산하고 있는 업체 홈페이지를 가보니까, 어, 그 말대로 다 이렇게 색깔이 조금 별색으로 지정이 돼 있었어요. 이 동시에 두 가지 십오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규격을 생산하는 업체들도 보면 십오 밀리미터는 이렇게 회색, 십육 밀리미터는 뭐 연두색이나 아이보리색으로 그렇게 생산을 하고 있는 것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러면은 이제 부속이 요런 색깔이면은, 어, 십육 밀리미터니까 십육 밀리미터용 부속을 사용하면 되겠구나 라고 어림짐작으로 이제 배, 배관 부속들을 준비해서 이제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장 상황은 다르다라는 것이 팩트입니다. 지금 제가 최근에, 어, 중요한 것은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배관 자재상을 한 곳을 이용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은 그 배관 자재상은 한 업체에서 납품받은 규격만 주로 쓰기 때문에 십오 밀리미터용 배관을 사용하는 곳들은 십오 밀리미터용 배관을 계속 판매를 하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섞이지 않고 딱 맞는 내가 원하는 사고 싶은 배관 부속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은 자재상을 바꾸지 않는데 배관 자재상을 어쩔 수 없이 바꾸는 경우가 있죠. 현장에 갔는데 부속이 조금 모자라서 현지에 있는 배관 자재상에 가서 물건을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그랬죠. 그래서 어, 근래에 몇 군데의 자재상에서 샀던 그 부속들을 제가 지금 이렇게 한 곳에 모아봤습니다. 어, 지금 어, 인터넷에서 가이드 받은 대로라고 하면 이렇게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속들은 전부 다 십오 밀리미터용 어, 부속이어야 하고, 이렇게 컬러가 지정되어 있는 제품은 십육 밀리미터 부속이어야 된다. 그게 이제 맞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이제 자, 구, 구 규격이 에이에스티엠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미국 표준, 그 다음에 신규격, 요거는 이제 케이에스로 지정되어 있는 신규격은 아이에스오 규격입니다. 요것은 국제표준. 자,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십오 밀리미터라고 흔히, 어, 구매를 하는 규격이고, 요것은 십육 밀리미터라고 구매를 하는 규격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요 에이에스티엠 같은 경우가 회색, 그 다음에 이제 아이에스오가 뭐 연두색이나 갈색, 아이보리 이렇게 나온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맞냐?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근래에 제가 여러 배관자재 상을 가서 이제 몇 개씩 샀던 것들을 모아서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거 보면은 다 이게 지금 회색입니다. 그러면 이제 회색은 에이에스티엠이어야 되고, 자, 십오 밀리미터 규격이어야 되는데 그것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 드릴게요. 자, 요거는 이제 이 구짜리 수정구인데, 아, 네, 얘는 지금 에이에스티엠이라고 써 있습니다. 에이에스티엠 맞고요. 그 다음에, 자, 요 엘보, 엘보 같은 경우도, 네, 여기 에이에스티엠이라고 써 있어요. 에이에스티엠. 그 다음에 T자, T자도 아, 여기 에이에스티엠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요 발브 소켓, 발브 소켓 같은 경우, 아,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 튀어나왔어요. 지금 요거는 회색 부속인데 불구하고 여기 보이시나요? 아이에스오라고 써 있습니다.
그 심지어 옆에 보면, 어, 규격이 이분의 일 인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에스오 이분의 일 인치. 요거는 에이에스티엠 이분의 일 인치라고 써 있습니다. 원래 에이에스티엠은 미국 규격이니까 이분의 일 인치라는 그 인치 호칭을 쓰는 게 맞고, 아이에스오 국제표준 같은 경우는 어, 인치가 아니라 미리로 쓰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십오 밀리미터라고 써, 써놔야 되는데 이거는 아이에스오이면서도 이분의 일 인치라고 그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어, 뭐 대한외국인 뭐 그런 느낌의 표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 보면, 아, 이거는 아이에스오라는 표시도 없고 에이에스티엠이라는 표시도 없고 그냥 십오 밀리미터라고 여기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아이에스오 같은 경우는 아이에스오 규격을 따르고 있는 그 표시 하에 있어서는, 어, 호칭 표시를 인치로 하지 말고 십오 밀리미터라고 미리로 했어야 되는데 아주 재밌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같은 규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십오 밀리미터 아이오, 아이에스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색상이 확연하게 나누어져 있는 경우, 이때는 이제 표기가 명확해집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 지금 십육이라고 써 있어요. 십육. 네, 요것도 아이에스오나 뭐 에이에스티엠 그런 표기는 없고요. 그냥, 어, 십육이라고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가 지금, 어, 십오 밀리미터라고 써 있고 요게 십육이라고 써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좀 이제 명확하게 구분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분의 일 인치라는 그 호칭을 사용하는 것이, 어, 요 에이에스티엠이고, 그 다음에 아이에스오는 이제 십오 밀리미터라고 사용하기로 이렇게 규정이 규약이 돼 있는데, 때로는 아이에스오에도 지금 이분의 일이라는 인치 표시가 되어 있고 에이에스티엠에도 이분의 일 인치라는 표시가 되어 있다라는 거 제가 지금, 어, 확인을 시켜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요 호칭 표시를 참고하시면 안 되고 에이에스티엠이냐 아이에스오냐 요거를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 요 제품 같은 경우 어, 아이에스오 이분의 일 인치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는 아이에스오 십오 밀리미터 이 규격이었던 것이죠. 이런 것들이, 어, 우리가 사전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규격에 맞지 않는 부속을 체결을 하게 되면서, 어, 이 규격 간의 그 차이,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제 누수 포인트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게, 어, 요 부속의 호환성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지금 십육 밀리미터 배관에 사용하는 슬리브고요.
자, 요거는 십오 밀리미터 배관에 사용하는 슬리브입니다. 이게 시각적으로 봐서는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게 눈대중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배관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보면 요게 지금 십육 밀리미터 배관이고 요게 십오 밀리미터 배관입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이제 섞여 있는데 어떤 게 십육 밀리미터 슬리브고 어떤 게 십오 밀리미터 슬리브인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확인이 되는지. 지금 요게 십오 밀리미터짜리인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정말 똑같아 보여요. 자, 둘 중에 하나는 십오 밀리미터용입니다. 자, 이거 한번 넣어 볼게요. 아, 좀 적당하게 좀 빡빡하게 잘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십오 밀리미터 배관에 십오 밀리미터 슬리브가 지금 들어갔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자, 그러면 십, 그러면 하나는 십육 밀리미터라는 건데, 그러면 이게 잘 들어가는지, 아, 잘 안 들어갑니다. 상당히 빡빡해요. 거의 잘 안 들어갑니다. 자, 이 슬리브가 지금 배관이 현재 십오 밀리미터인지 십육 밀리미터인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단초가 하나 되는 게 사실이네요. 자, 요건 십육 밀리미터 배관인데요. 여기 한번 둘 다 넣어 볼게요. 지금 십육 밀리미터 슬리브를 넣으면, 어, 적당한 느낌으로 지금 잘 들어갑니다. 십육 밀리미터 파이프에 십육 밀리미터 슬리브를 넣었어요. 자, 십육 밀리미터 파이프에 십오 밀리미터 슬리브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런데 요게 제가 요 영상 촬영에 앞서서 그 여러 가지 그 파이프로 실험을 해봤는데, 지금 십오 밀리미터 배관에 십오 밀리미터 슬리브를 넣었을 때 이렇게 적당하게 잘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지금 이 배관이 생산되면서 그 영 점 이삼 밀리미터의 오차가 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오차 때문에 이렇게 적당히 빡빡이 들어가지 않고 좀 잘 빠지는 케이스도 있어요. 지금 이게 좌우가 그렇거든요. 보면은 이쪽은 너, 너무 잘 들어가요. 너무. 근데 이쪽은 조금 빡빡하거든요. 빡빡. 근데, 어, 봤을 때 이 육안으로 차이는 납니다. 지금, 어, 잘 빠진다 하더라도 이게 유격이 많지가 않아요. 유격은 요 정도인데, 근데 요 십오 밀리미터 슬리브를 십육 밀리미터 배관에 넣었을 때는 유격이 굉장히 심합니다. 아주 심해요. 그러니까 이 슬리브를 가지고 현재 현장에 적용되어 있는 배관이 십오 밀리미터인지 십육 밀리미터인지 일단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십오 밀리미터와 십육 밀리미터 배관이, 어, 확인이 됐다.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배관 부속은 십오 밀리미터인 경우가 대부분, 대부분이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시중에 철물점이나 그 배관마켓이나 건재상을 갔을 때 대부분은 다 십오 밀리미터 밖에는 취급을 하지 않아요. 이 십육 밀리미터는 이제 대량 납품하는 업체에서나 가지고 있고, 일반 철물점 같은 경우 특히 지방에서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 십오 밀리미터 배관 부속밖에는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십육 밀리미터를 알지 못하는 분들도 수두룩 빽빽이에요. 그런데 십육 밀리미터가 지금 설비가 되어 있는 현장에 와서 배관이 십육 밀리미터다 라는 것을 확인을 했고, 나는 십오 밀리미터 배관밖에 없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어떻게 작업을 해야 누수의, 누수의 확률을 줄일 수가 있는지 오늘 마지막으로 제가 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속은 십오 밀리미터와 십육 밀리미터의 야, 어, 다른 규격을 가진 연결 소켓입니다. 요 부속을 하나 준비해서 상비약처럼 여러분들이 차에 가지고 다니시면 아주 요긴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사용하지 않는 십육 밀리미터 배관이, 어, 현장에 이렇게 설비가 돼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우리는 이제 요 십오 밀리미터 배관은 늘 가지고 다니잖아요. 이런 십오 밀리미터 부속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러면 그때 요 연결 그 아답터를 사용해 주시면 이 십오 밀리미터와 십육 밀리미터 배관을 이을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요 회색 부분이 십오 밀리미터고 요 연두색 부분이 십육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면은 각각, 어, 십육 밀리미터에 맞는 슬리브를 껴서 십육 밀리미터 배관을, 어, 마감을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요 십육 밀리미터 부속을 끼워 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다니시는 십오 밀리미터 배관을 준비해서 맞는 슬리브를 끼워 주시고 이렇게 끼워 주시면 이제 십오 밀리미터와 십육 밀리미터가 연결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부분부터는 쭉 십오 밀리미터 배관과 배관 부속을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이제 누수의 걱정 없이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 부속으로 배관을 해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기존의 현재 케이에스 규격과, 어, 일치하지 않는 배관 부속들이 실제로는, 어, 일반 개인 주택이나 뭐 소규모 빌라라든지 그 다음에 상가, 공장 같은 현장에서 너무 많이 쓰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교통정리가 될 수가 없어요. 이게 법적으로도 규제를 사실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요 배관 뚜껑에 보면 그 케이씨라는 표시가 있는데, 요 케이씨 인증 마크가 있는 것은 다 혼용되는 것이고 다 호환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요 케이씨 인증마크 같은 경우는 어, 수도용 부속에 어, 들어가는 어떤 그 인증 표시인데, 이게 위생적으로 사람들이 마시는 물에 문제가 없는 부속이다 라는 표현이지 규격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케이씨라는 인증 표시는 어, 여러분들이 배관 부속을 고려하고 하고 결정할 때, 어, 참고할 만한 인증 표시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또 드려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쩔 수 없이 십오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가 이렇게 많이 섞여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고 그에 맞는 대비를 하시면 되는 건데, 기존에는 이러한 상황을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어, 십오 밀리미터 배관에다가 십육 밀리미터 부속을 끼우기도 하고, 십육 밀리미터 배관에다 십오 밀리미터 부속을 막 그냥 어거지로 끼우기도 하고, 이제 그런 일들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배관 작업하실 때 요 캡에 있는 그 표시부를 잘 참고하셔서, 어, 실수하지 않도록 그렇게, 어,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